저녁입니다.
저녁입니다.
와, 눈 내리고 있어요.
그래요.
야,
오랜만에 눈 보니까 행복한 느낌 있어요. <laughs> 네.
분위기 죽이지 않냐? 내가 원하는 하얼빈의 느낌, 이런 느낌이었어.
그래서 저녁의 느낌이야. <laughs>
그러면 우리 저녁은 중앙대가
그래, 갑시다.
하얼빈에서 제일 유명한 메인 스트리트이지.
가자. <laughs> 여기 맞아?
가자. 어?
이 길 맞아?
아, 이게 맞아.
<laughs>
여기서부터는 이제 차가 없는 거야. <laughs> 차가 없어, 거리에.
어? 그래.
와,
<laughs>
약간 좀 해리포터 느낌 나지 않냐?
어디?
무슨 말인지 알아? 내 말이?
몰라.
몰라요?
어. 길이 좋다.
아, 눈 오니까 더 분위기 있는 것 같아.
减少人员聚集。
<laughs> 탕후루 있는데 탕후루 먹을래?
먹자.
탕후루?
어.
오케이, let's go.
이거 맞아?
<laughs>
이거 아닌데.
너 뭐하니? 난 이거.
응? 이거?
어.
이거 위에 거 뭐야? 이 노란색. 어. 나는 뭐 먹지?
맛있다.
바삭바삭하네.
맛있다. 한 개 더 줘.
나는 맛있어.
<laughs> 야, 근데 여기 거는 진짜 엄청 안이 몰캉몰캉하고 있잖아. 밖은 엄청 바삭한데. 나는 광저우나 다른 데서 먹었던 거보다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다.
여기 날씨 덥잖아.
추워서 그런겨?
아. <laughs> 더 먹어.
아, 다 먹었네. 이거 내가 마무리할게. 하얼빈 하면 또 뭡니까?
소세지.
그렇지.
어디야?
还有说话，独孤胜先一跃而起，跳到台上，眼中发出绿光。
이가?
谁谁谁，瑶池要把谁嫁给老张？大多数人不知。想要戏精，但这灵山
그래,
如果仔细想想，一切
어. 맛있냐?
바삭바삭해. 이것도 바삭바삭하고 안에는 거기야.
내가 추운 데는 다 그런 건가?
灵山毕竟是佛，如果真嫁了妙音仙子，不是无耻，而是
맞다?
와, 오늘부터 소세지는 하얼빈 소세지다.
再错，
진짜 안 까.
갈 때 이거 소시지 좀 차가다.
이거 사가겠다.
李凤舞指了指脸颊通红的容颜，几声，又。
精神了起来。
응?
不过你们一见钟情， 当初与茶楼
걸어가면서 먹을까?
응.
密会切磋的一夜，早就已经这一点可也泄露了。
다음 거 보러 가자.
들어가 볼까?
코카콜라. 여기에 그거 판대.
뭐?
뜨거운 코카콜라.
들어가 보자.
어.
뜨거운 코카콜라는 감기약인데.
그치. <laughs> 콜라가 원래 그 약이잖아.
어. 이거
야, 콜라 엄청 많다.
플러스 원. 안에는 똑같겠지.
맛은 다 똑같겠지.
와우.
야, 디자인 엄청 예쁘네.
이것도
와인 같다, 야. 유튜브에서 봤긴 봤지?
이거 좋네.
야, 5만 굿즈 다 있네.
어?
굿즈가 다 있어. 그치? 요 곰이 있어야지.
와우. 이거 냉장고인가?
아니, 저거 개. 와, 화분이네.
가병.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비싸? 응? 어, 화려하네.
얘네 별걸 다 판다, 별걸 다 팔아.
와우. 이거 사고 싶다. 이 빨간색.
아, 얘네 진짜 선 넘네, 이거는.
아, 오리지널? 나 생강 먹고 싶어.
아, 생강 먹어, 그러면.
那要姜味儿的吧？
얘 통이야?
어.
아, 이게 주는 거?
근데 보온하는 거 아니래.
야, 통만 이렇게.
어.
맛은 그냥 오리지널이랑 생강 두 개만 있어?
어.
얼만데? 비싸다, 야.
안에 몇 던지?
6,000원이네.
어야. 나도 인생 중에 처음이야.
<laughs>
谢谢啊，好. 어, 귀엽다.
가자.
따뜻하다는데?
따뜻하다고?
응. 나 군대에서
여기 군대 수도처럼 생겼다.
내가 끓인 거보다 연한 것 같아.
연하다고?
어.
맛있어, 맛없어?
맛있어요.
보자.
응.
어, 따뜻하다, 야.
내가 끓인 거 더 맛있지 않냐? <laughs> 어.
야, 이거는 콜라가 아닌데? 그냥 생강차인데?
뜨겁게 하면 생각, 뭐지? 그 생각만 남는 거 아니야?
아,
콜라에 뭐 설탕 넣으면 다 없어지는 거 아니야?
실망입니다.
어때?
<laughs> 가자.
이거 좋네. 이거 나중에 나 이번에 물병 안 갖고 왔다고 생각했었는데 이걸로 그냥 물 들고 다니면 되겠다.
그래. 그 유니크 아이템이다.
어. 아, 좋네. 이거 하나 가지고 아까 거기 뭐 기념품 같은 거 있잖아. 다 안 사고 이걸로 사고.
아, 그치.
어.
뜨거운 콜라도 마시고 기념품도 얻고.
<laughs> 어. 어.
원래 여기가 야시장이어야 되는데 왜 문 닫았지?
추워서.
어,
와, 이 분위기 짱이다. 그치?
네.
마델.
그래, 마션모 그런 아이스크림인데 이것도 유명해.
진짜로?
어, 먹어보자.
안에 들어가 먹을까? 이거 밖에서 먹으면.
아니, 밖에서 먹어야 돼.
아니야, 아니야.
따라와.
밖에서 먹으면
안 추워요.
일로 일로. 너무 딱딱하다.
딱딱하다고?
응.
그 부드럽다 했는데.
아니, 나 지금 <laughs> 추워가지고. 아.
<laughs>
응.
어때요?
응. 나 어렸을 때 그 맛이야. 하면. <laughs>
<laughs>
맛있네. 맞지?
그냥 아이스크림인데요?
근데 조금 뭔가 맛있지 않아? 지금 눈이랑 같이 섞어 먹다.
옛날에 추억에 먹는 맛이네요. 릴리씨.
하하.
저거 봐봐, 우리 딱 <clears throat> 먹으려고 하자마자 줄 서는 거. 느낌 있지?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
응.
다 드세요.
그래.
아이스크림이었습니다. 얼어 죽어도
얼아, 얼아, 얼조가, 얼조아.
얼죽아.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.
어.
영하 20도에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죠.
어.